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민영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다항식의 곱셈, 자, 다항식의 곱셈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오늘 나눗셈을 하지 않을 거고요. 자, 곱셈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자, 시간이 되면은 이제 곱셈 공식 변형까지 얘기를 하고, 시간이 되지 않으면은, 자, 일단 곱셈 공식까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팔 페이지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십육 쪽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육 쪽 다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이야. 자, 다항식의 곱셈인데, 자, 밑에 한번 여러분 한번 쭉 한번 읽어보면 되겠죠? 어쨌든 여기 다항식의 곱셈에서 밑에 부분 한번 쭉 읽어보면은, 아, 다항식의 곱셈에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생각해보면은 총 두 가지일 거야. 자, 첫 번째는 뭐냐면은, 자, 분배 법칙을 통해서요, 아, 전개를 해줄 거다. 우리가 분배 법칙을 잘 사용해가지고 전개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는 분배 법칙을 통해가지고 다항식들을 전개해주는 게 중요하겠다. 네, 첫 번째고요. 그럼 이 전개된 다항식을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동류항끼리, 동류항끼리 이제 계산해주게 될 것이다. 동류항은 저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자, 차수와 문자가 같은 항을 동류항이라 그랬죠? 자, 동류항끼리만 다항식을 계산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는 과정을 거치게 될 것이다. 자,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자, 밑으로 한번 가볼게. 자, 다항식의 곱셈 법칙을 이제 분배 법칙을 통해서 할 건데, 자, 밑에 얘를 이제 오른쪽에 있는 다항식과 함께 이제 계산을 해보겠다는 거야. 하기 전에 얘들아, 안목을 일단 보면은 여기는 항이 두 개예요. 여기는 항이 두 개고 여기는 항이 세 개지. 어, 그럼 하나의 항에 분배 법칙 세 개 하니까 세 개 항이 나올 거고, 또 하나의 항이 분배 법칙 세 개 하니까 이거 두 개를 곱하게 되면은 총 항이 여섯 개가 나오게 될 거야. 자, 밑에 보면은 그래서 총 항이 여섯 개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항 두 개짜리랑 항 세 개짜리 곱하면은, 어, 항 여섯 개짜리가 나온다. 하지만 우리가 동류항 계산으로 이제 한 번 더 정리가 되는 거예요. 자, 이 정도 안목 괜찮죠? 자, 그래서 이 정도 어렵지 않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분배 법칙을 통해서 계산할 건데, 계산을 이렇게 해주겠다는 거지. 자, 일단은 이엑스를 이런 식으로 전체에 대해서 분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삼을 이렇게 전체에 대해서 분배를 해주는 거야. 자, 그럼 밑에 있는 것처럼 이엑스를 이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이 전체에 대해서 가로치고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삼도 이렇게 가로치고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 다시 한 번 더 분배 법칙을 쓰는 거예요. 자, 계산해 줄 때, 자, 이엑스를 각각, 이 항들 각각에 다 곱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삼을 항들 각각에 곱해주는 거지. 자, 그럼 계산하면은, 자, 앞에 부분은 자, 이렇게 나오고 뒤에 부분이 이렇게 나오니까 동류항끼리, 자, 동류항끼리 계산해 주시게 되면은, 그 다음 동류항끼리 계산해 주시게 되면은, 동류항끼리, 어, 얘 동류항이 아니죠? 그 다음에 동류항끼리 계산해 주시게 되면은, 자, 마지막에 얘네들을 얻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는 이제 어려울 게 없어요. 자, 분배 법칙을 통해서 전개를 해주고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준다. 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지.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항식 곱셈에 대한 성질이 세 가지 나와 있는데, 자, 우리 덧셈에 대한 성질과 되게 비슷할 거야. 자, 그래서 교환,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 분배 법칙이 있는데, 자, 교환 법칙. 자, 그러니까 두 다항식의 순서를 바꿀 수가 있다. 자, 그런 의미였잖아요. 자, 순서를 바꿀 수 있고, 결합 법칙, 계산의 순서를 바꿀 수 있다. 자, 그런 의미였는데, 자, 여기서도 얘들아 본질, 그러니까 핵심을 알고 하는 게 중요하다. 자, 오른쪽에 필기를 해두세요. 아, 선생님, 그러면은 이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을 왜 외웁니까? 이거 쓸모가 있는 거예요? 네, 쓸모가 있어요. 자, 그걸 써줄게. 자, 필기 따라오세요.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이 있는데요. 결합 법칙. 자, 얘는 뭐에 유리하냐면은, 자, 계산을 신속하게 처리하는데 유리합니다. 계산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다. 자, 얘기를 해볼게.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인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자, 이런 다항식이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세 다항식 곱해져 있는데 엑스 마이너스 사와 x 플러스 이와 x 플러스 사. 자, 이렇게 곱해진 거야. 자, 그러면 선생님이 맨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얘는 항이 두 개고요. 얘는 항이 두 개고 얘 항이 두 개야. 그럼 얘를 전개를 다 해주게 되면은 항이 총 몇 개 나오냐면 여덟 개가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이제 계산이 좀 훨씬 복잡하겠죠. 그러면 어떻게 이 전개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 보니까, 아, 뭐가 있냐면은 여기 엑스 마이너스 사와 x 플러스 이를 어떻게 처리할 수 있냐면은 우리 곱셈 공식으로 처리할 수 있겠죠. 아, 그러면 이 두 개를 생각하면서 어, 이거 두 개를 먼저 계산하면 되지 않을까? 자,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어, 그러려면은 이거 두 개를 먼저 계산하려면은 순서를 바꿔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순서를 바꿔주면요. 자, 얘라는 거는 엑스 마이너스 사에 x 플러스 사에 x 플러스 이. 자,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은 앞에 있는 얘네들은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곱셈 공식으로 처리할 수가 있잖아. 처리하면 어떻게 돼요? 자, x제곱에 뒤에는 어떻게 하면 되지? 얘들아 도와줘. 자, 시작. 그지? 십육 이렇게 쓰면 되겠죠. x제곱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쓰면 될 거야. 그럼 플러스 x 플러스 이. 자, x 쓸 수 있으니까, 자, 항이 네 개밖에 안 나오겠지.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다항식의 곱셈에 대한 성질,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의 이 본질과 핵심은 뭐냐면은, 자, 계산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다. 순서를 바꿔서 계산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다. 자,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문제들 이제 쭉쭉 풀어볼게요. 자, 여기 문제들이 어렵지 않아서 문제 같이 쭉쭉쭉 풀어보면 될 것 같아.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방금 한 것처럼 이제 x를 이 전체에 대해서 이렇게 전개하고 일을 전체에 대해서 분배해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는데, 선생님은 또 어떤 식으로 바로 하냐면요. 바로 얘를 x를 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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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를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일을 각각 각각 각각에 바로 분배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도 할 수 있거든. 자, 해볼게요. 자, 빨간색부터 x부터 각각 분배합니다. 분배하면은 x 세제곱, 그다음 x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x 이렇게 쓰면 되고, 플러스 볼게요. 자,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그 다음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면 되겠지.
자, 그 다음은 동류항끼리 계산해 줄 건데, 자, 동류항, 동류항이고요. 그 다음에 동류항, 동류항 되겠지. 계산해 주면은 얘는 x 세제곱 되고 없어지겠죠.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을 거야. 자, 할 수 있겠지. 자, 오른쪽도 볼게요. 자, 오른쪽도 계산하는데, 자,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분배를 하는데, 자, 얘를 이렇게 삼 엑스와 이 와이에다 분배해 주시고요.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도 삼 엑스와 이 와이에 분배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마, 마, 사 와이 제곱도 어, 삼 엑스랑 이 와이에 분배를 해주는 거야. 그럼 한번 해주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빨간색부터 처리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육의 x, 이 엑스 제곱에다가 x를 곱하니까 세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엑스 제곱에 이 와이죠? 그럼 플러스 사 엑스 제곱에 그 다음에 y 이렇게 쓰면 되겠다. 파란색 가볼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구 되고요. x가 두 개 있지. y 이렇게 써주시고, 또 한 번 더 파란색 마이너스 육 x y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다. 되겠죠? 플러스 십이의 x y 제곱, 이제 초록색 두 번째 플러스 팔의 y 세제곱 이렇게 쓰면 될 거야. 동류항끼리 계산해 줍시다. 자, 동류항끼리 일단 표시해 보면은 사 엑스 제곱 y, 그 다음에는 x제곱 y, x제곱 y 여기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엑스와이 제곱, 엑스와이 제곱 이렇게 있겠지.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답을 내면은 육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동류항 계산이죠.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y, 그 다음에 육 엑스 와이 제곱, 그 다음 팔 와이 세제곱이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전개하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자, 전개 굉장히 중요해요. 넘어갈게요. 자, 십칠 페이지입니다. 자, 십칠 페이지 보는데, 자, 곱셈 공식이 있지. 자, 여기 십칠, 십팔 페이지구나. 자, 십칠 페이지로 갈게요. 우리가 이제 곱셈 공식 일 번이 있는데, 자, 일 번은 우리가 언제 한 거냐면은 얘는 중학교에서 배운 거야. 중학교에서 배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겠죠? 자, 일 번만, 자, 이 번만 생각해 보면은, 자, 이런 식인 거야. 여러분, 이거 증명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이제 좌변에 있는 거를 각각 실제로 전개해가지고, 이제 식을 정리를 하면은, 자, 우변에 있는 것들이 나오는 거야. 자, 이 번만 우리 한번 정리를 해보자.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A 플러스 B가 있고요. A 마이너스 B가 있는데, 자, 우리가 똑같이 분배 법칙을 통해서 전개, 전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전개, 전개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앞에 볼게. 자, 그러면 앞에 거 빨간색부터 하면은 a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비 이렇게 쓰면 되겠지. 파란 색깔 플러스 에이비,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플러스가 으악 하고 사라져서, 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될 거야. 자, 이런 식으로 나머지들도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얘들아, 중학교 때 우리가 당연히 배웠겠지만 이거 정확하게 암기가 되어 있어야 돼요. 이거는 처음에는 좀 이제 낯설겠지만 외워서 사용하는 거야. 자, 외우자. 자, 암기 필수입니다. 자, 암, 그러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제 중학교 내용들이 반복해서 나오는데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암기한 것들도 있을 거예요. 자, 처음 부분에 외울 게 많이 있으니까 정확하게 잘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일 번을 증명하는데, 자, 이렇게 우리가 대수적으로 증명을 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밑에 있는 이게 대수 막대를 사용해서 이제 증명을 할 수도 있어. 자, 이런 식인 거지. 자, 이렇게 한번 볼게. 자, 한 변의 길이가 A고요, A고, 그 다음에 B고 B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이제 한 변의 길이인 정, 한 변의 길이가 A 플러스 B인 정사각형이니까 이 정사각형의 넓이 자체를 생각하면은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네, 그러면은 이 전체 정사각형의 넓이는 여기 있는 하나하나의 직사각형의 넓이 합이니까 A제곱에 에이비에 에이비에 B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은 우변에 있는 자, 얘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야. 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자, 밑에 내용을 똑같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되겠죠? 자, 그래서 어쨌든 결론 내립니다. 자, 곱셈 공식 첫 번째는 중학교에서 배운 내용들이다. 자, 하나하나씩 얘들아 손으로 써보면서 다시 한번 이해를 해봐야 돼. 자, 그래서 이 내용은 정확하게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된다. 자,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십팔 페이지 있는 내용인데 십팔 페이지 있는 내용 먼저 본 다음에 예제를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 십팔 페이지 있는 내용 먼저 볼게요. 자, 십팔 페이지 곱셈 공식 이 번입니다. 얘들아 오 번, 육 번, 칠 번 너무 중요하지? 자, 여기에 이제 별표 칩시다. 자, 이거 무조건 시험 나오겠죠? 너무 중요해요. 자, 오 번, 육 번, 칠 번 이렇게 있는데, 자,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가 앞에 문제에서 풀어놨어. 자, 오 번을 앞에 문제에서 함께 풀어봅시다. 자, 오 번 한번 가볼게요. 자, 오 번. 자, 함께하기 있지. 자, 곱셈 공식 일을 이용해서 자, 얘를 볼 건데, 자, 우리가 원하는 거는 자, 여기 보면은 자, 얘를 이제 증명해 보려고 그래. 근데 증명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어쨌든 중학교에서 배운 거를 토대로 얘를 증명해야 될 거란 말이야. 근데 중학교에서 배운 건 뭐였냐면요. 자, 일 번 공식 우리가 알고 있을 거야. 자, 일 번 공식을 통해 가지고 자, 우리가 이끌어내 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하는 거야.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있는데, 자, 여기 왼쪽에다 쓸까? 자, 그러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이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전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 이렇게 보는 거지. 자, 그럼 얘가 그럼 이거 전체를 제곱하고 뒤에 거를 제곱하고 더하기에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곱한 거. 자, 이런 식으로 처리해주면 되는 거잖아. 어, 얘들아 이건 필기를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가볍게 따라오면 돼. 자, 그럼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곱한 거지. 자, A 플러스 B 그 다음에 곱하기 C. 자, 이렇게 써주시고 플러스 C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럼 정리를 하면요. 자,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이에이 그 다음에 C가 이렇게 있지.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플러스 이비씨 이렇게 써주시고 플러스 C 제곱 이렇게 쓰면 되니까.
자, 그러면 정리를 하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이비씨 플러스 이씨에이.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렇게도 많이 쓰거든, 얘들아. 보면은 뒤에 있는 세 항이 이를 둘 다 셋 다 가지고 있잖아. 이, 이, 이. 그러니까 이를 묶어내서 어떻게도 쓰냐면은, 자, 이렇게도 많이 써요. 두 배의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자, 이렇게도 많이 쓴다. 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면은, 자, 우리가 어, 십칠, 십팔 페이지에 있는 그 곱셈 공식 이 번에 오 번을 이렇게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육 번도 우리가 할 수 있는데, 자, 육 번도 이제 같은 방식으로 할 수 있겠지. 자, 예제 일 번 보면은, 자, 이거는 따로 선생님 필기를 하지 않을게. 세제곱이니까 세 개가 곱해져 있다는 거잖아. 자, 그럼 한 개랑 두 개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그건 뒤에 있는 것부터 먼저 이렇게 전개를 해주고, 나머지는 분배 법칙으로 우리가 식을 얻어낼 수 있겠지. 자, A를 먼저 이렇게 분배하고, 그 다음에 B를 분배해주는 거야. 그래서 우당탕탕 계산하면은, 자, 여기 작업 마지막에 이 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마지막도 전개를 하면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자, 선생님이 따로 이렇게 필기는 하지 않을게. 자, 이번 풀이 잘 나와 있죠? 여러분 직접 전개해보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전개를 할 수가 있는데, 자, 곱셈 공식 이 번인데 얘들아 조금 더 쉽게 외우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자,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외울 수 있냐를 생각하면요. 자, 잘 보는 거야. 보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c 제곱이 있다. 자, 그러면은 각각 일단 제곱해서 더하는 거야. 각각 제곱해서 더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배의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그 다음에 두 배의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이렇게 나와 있지. 그 다음 두 배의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첫 번째 거지. 자, 세 번째 거, 첫 번째 거, 세 번째 거, 첫 번째 거. 자, 이렇게 나와 있다. 자, 그런 식으로 외워주면은 쉽게 외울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야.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죠. 그러면 세제곱이니까 앞에 거 세제곱 일단 먼저 써주시고, 그 다음에 앞에 삼을 써주는 거야. 자, 삼을 얘들아 빠뜨리면 안 된다. 삼을 맨 처음에 많이 빠뜨리거든요. 자, 삼을 항상 생각을 해줘야 돼, 머릿속에. 그 다음에 앞에 거를 제곱한 다음에 뒤에 걸 곱한다. 자, 머릿속으로 암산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 더하기 세 배에 똑같이 삼이 이렇게 오는데, 이번엔 앞에 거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뒤에 게 두 번 이렇게 되는 거야. 되겠지? 플러스 B의 세제곱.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할 때 조심해줘야 되는데, 마이너스 할 때 얘들아 마이너스는 어디에 붙냐면은, 자, 이렇게 삼, A제곱 B 앞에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마이너스가 붙는, 붙는 거야. 그러니까 B가 하나 있을 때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고, B가 세 개 있을 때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는 거다. 자, 그래서 부호를 조심해 주셔야 돼요. 자, 마지막. 자, 칠 번도 우리가 외우는 방법이 있어요. 자, 어떤 식으로 외워주냐면은, 자, 일 차항과 삼 차항의 부호가 항상 같을 거야. 자, 일 차항과 삼 차항의 부호가 항상 같아요. 마찬가지지. 일 차항과 삼 차항의 부호가 항상 같고, 여기 보면은 이, 이 이 차항의 부호가 항상 다를 거야. 이 차항의 부호가 다르지. 자, 그래서 우리가 외울 때는 일 차항과 삼 차항의 부호가 같다. 자, 이렇게 외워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건 어떻게 외우냐면은 이 뒤에는 어떤 게 오냐. 자, 그럼 A가 있는데 자, A를 제곱해주고 B도 마찬가지 제곱해주는 거야. 그 다음에 가운데 오는 거는 이제 A랑 B를 각각 곱해서 앞에 부호만 다르게 써주자. 뒤에도 마찬가지지. 자, 뒤에도 자, A를 제곱해 주시고요. 자, B도 제곱해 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오는 거는 아, 앞에 있는 A와 B를 곱해서 써주는데 부호는 바-, 앞에랑 반대로 써준다. 자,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오 번, 육 번, 칠 번. 처음에는 손으로 증명을 해보고 네, 전개를 해보고 하는데 나중에는 이제 구구단처럼 외워서 쓰게 될 거야. 여러분 스스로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많이 쓰지는 않는데 얘들아 팔 번 하나만 더 추가를 해주세요. 자, 이것만 추가를 하자. 자, 뭐가 있냐면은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있고요. 자, 그 다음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있을 거야. 자, 얘는요, 전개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자, a 네제곱 플러스 a제곱 b제곱 제곱이다. 플러스 b의 네제곱. 자, 이렇게 될 거야. 자, 일단 필기를 해놔봐. 어, 선생님, 우리의 직관과 조금 다르네요. 아까는 왜냐면은 이게 플러스랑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게 가운데가 마이너스가 나와야 될 것 같잖아. 근데 사실 플러스가 나오는 거야. 아, 선생님 왜 그렇게 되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면은 사실 얘는 그래. 얘는 우리가 곱셈 공식, 그러니까 합차 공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게. 얘를 순서를 좀 바꿔서 자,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러니까 b제곱을 먼저 쓴 거야. 플러스 에이비. 자, 이렇게 쓰시고요. 뒤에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마이너스 에이비. 자, 이렇게 쓰는 거지. 얘를 합차 공식이 보일까? 자, 그러면 얘 첫 번째 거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게 있죠. 자, 그럼 합차 공식으로 쓸 수 있으니까 사실 그러면은 합차 공식으로 쓰면은 얘는 어떻게 쓰냐면은 자, 앞에 있는 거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에이비의 전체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자, 그럼 얘는 전개를 하면은 자, a 네제곱 플러스 b 네제곱 플러스 두 배의 a제곱 b제곱이고 뒤에는 마이너스 a제곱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얘가 없어지고 없어져서 하나만 남겠죠. 자, 그래가지고 위의 식이랑 같아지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팔 번은 우리가 합차 공식으로, 자, 합차 공식으로 유도할 수 있으니까 자, 특이하지. 자, 하나는 기억해 두도록 합시다. 자, 팔 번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는데 얘들아, 그 이제 문제 풀기 전에 선생님이 이제 팁을 한 두 가지 적어줄 거예요. 자, 선생님이 팁 적어주는 부분은 실제로 수능에 나오기도 하고 이제 내신 문제 풀 때 이제 큰 도움이 되기도 하거든. 자, 왼쪽에 공간이 있으니까 자, 우리가 몇 페이지니? 십팔 페이지 왼쪽에 한번 적어주도록 합시다. 자, 팁 두 개 적어줄게요. 음, 잘못 눌렀네. 자, 볼게. 자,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 자, 첫 번째 팁이야.
자, 팁 일 번. 자, 일 번 팁은 뭐냐면요. 자, 큰 수의 계산이야. 자, 큰 수의 계산을 할 때, 자, 우리가 곱셈 공식이 사용될 건데, 자, 큰 수의 계산을 할 때는 뭘 하냐면은 우리가 치환을 통해서 자, 큰 수를 계산해 줄 겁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구백구십구야. 자, 구백구십구 곱하기. 자, 그 다음에는 천일 곱하기. 그 다음은 일 공 공 공 공 공 일. 자, 여기까지 써보자. 자, 그러면은 좀 굉장히 큰 수에 지금 곱셈을 하고 있어. 계산을 하는데 얘를 그냥 계산하면 이제 우리가 죽겠죠. 이렇게 계산하시면 안 돼. 자, 그럼 우리가 잘 치환을 해가지고 자, 이 식을 간단하게 계산해 보겠다는 거야. 자, 그러면은 우리가 우리 직관주의자들이잖아. 자, 선생님은 직관주의자예요. 자, 그러면 구백구십구가 있고 천일이 있는데 얘, 얘들아, 구백구십구랑 천일에 가까운 수가 뭐가 있겠어? 천이 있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치환을 하는데 자, 천이라는 숫자를 자, x로 치환을 하는 거예요. 자, 천은 그러면은 자, x인데 자, 얘는 이제 십의 세제곱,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자, 한번 해볼게요. 그럼 주어진 식을 다시 쓰면은 얘라는 거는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고 x 플러스 일, 자, 이렇게 쓸 수 있고 천인데 얘는 천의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자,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일, 자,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야. 어, 그렇게 놓고 보니까 앞에 있는 얘랑 얘는 이제 합차 공식으로 처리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처리해주면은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이고요. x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다시 한번 합차 공식 x 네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겠다. X에 그럼 다시 한번 그러면은 이제 십의 세제곱을 넣어줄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십의 세제곱에 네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면 되니까 십의 십이 제곱 마이너스 일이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 자, 그래서 큰 수를 계산할 때 치환을 통해서 계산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다. 자, 이게 첫 번째 팁이고요. 자, 두 번째 한번 가볼게요. 자, 두 번째는 이제 공통 부분이 있는 자, 그런 문제가 있을 거야. 공통 부분이 있는 문제가 있을 건데 이거는 또한 치환을 해주자. 자, 이것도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이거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두 가지 전부 다 써줄게. 자, 첫 번째 문제예요. 예를 들어서 자, 이런 문제 생각해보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가 있고요. 그 다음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사. 자, 이렇게 있을 거야. 자, 그러면은 딱 봤을 때 아까랑 같은 얘기야. 항이 세 개 있고 항이 세 개 있으니까 곱하면은 항이 총 아홉 개가 나올 거야. 근데 아홉 개 항이 나온 게 너무 복잡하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은 뭐냐면은 공통 부분을 치환해서 처리할 거야. 자, 그러면은 어떤 부분이 공통 부분이 있나 살펴보니까 아, 이 부분이 공통이고 이 부분이 공통이지. 자, 그럼 우리가 얘를 x고 x로 치환해 주겠다는 거예요. 자, 치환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얘는 x 플러스 이랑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사로 치환이 되겠다. 얘들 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은 얘는 이제 분배 법칙을 통해서 전개를 해주면요. 자, 바로 갈게요. 자, x제곱이고, 자, 얘는 마이너스 사엑스고 플러스 이엑스니까 암산 바로 할게. 자, 마이너스 이엑스. 자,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large x가 이제 small x제곱 플러스 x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집어넣는 거야. 자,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의 전체 제곱이고 마이너스 이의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팔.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전개해줍니다. 자, 제곱해줄게. 앞에 거 제곱. 그래서 x 네제곱이고요. 앞에 거 뒤에랑 곱하고요. 앞에 이를 곱해야 되겠지. 플러스 이의 x 세제곱. 그 다음 플러스 x제곱 될까? 자, 계속 분배해줄게요. 마이너스 이를 분배해줍니다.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 수가 있을 거야. 마지막 계산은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면 있지. 동류항 뭐 있나 보니까 얘랑 얘밖에 없구나. 되겠죠? 자, 최종적으로 그래서 x 네제곱 플러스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경우에는 이제 치환 잘 해줄 수가 있겠지? 근데 눈에 안 보이는 경우도 있어. 자, 이런 경우거든요. 자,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사. 자, 얘를 한번 볼게. 자, 얘도 우리가 생각해보면은 이럴 거야. 항이 총, 네, 그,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니까 얘를 다 곱해 주시게 되면 항이 총 열여섯 개가 될 거예요. 제가 그냥 계산하려고 하면은 이게 되긴 하겠으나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야. 자, 우리가 다항식 단원을 하는 핵심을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어떻게 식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것인가. 자, 그걸 얘기하고 있잖아. 그래서 우리가 식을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어, 이번에는 또 공통분모를 만들어서 치환을 할 것이다. 자, 그렇게 할 건데, 자, 그냥 처음에 하면 잘 안 될 거예요. 처음에 계산을 할 때 그냥 이렇게 계산해보고 뭐 이렇게도 계산해보고 여러 가지로 계산해 볼 건데 처, 실패를 많이 해봐야 돼. 처음엔 잘 안 될 거야. 근데 마지막 결론은 뭐냐면은, 자, 우리가 이거 둘, 그 다음에 이거 둘을 먼저 계산할 거예요. 자, 그 기준은 뭐냐면은, 자, 일 차 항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우리가 먼저 이렇게 분, 전개를 해보겠다. 자, 그게 핵심인 거야. 일 차 항 기준으로 우리가 전개를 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얘를 지금 팁은 필기를 같이 따라와야 된다. 중요한 부분들이에요. 자, 안쪽에 있는 이거부터 먼저 계산해 볼게. 그래서 x 플러스 이랑 x 플러스 삼부터 전개를 해주시면요. 자, 이렇게 되겠지? 자, x제곱이고요. 삼 엑스고 이 엑스니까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쓸 수가 있고, x 플러스 일이고 x 플러스 사니까 전개해주면요. x제곱 플러스 사 엑스고 그냥 그 x니까 오 엑스가 되고 플러스 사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야. 아하, 그러니까 일 차항 기준으로 해가지고 전개를 한다는 말은 이게 두 개를 묶어서 이렇게 전개를 했을 때 여기에 있는 일 차항, 일 차항이 같아진다는 의미겠지? 아, 그러면은 여기 있는 앞에 항, 앞에 항을 전체 large x, large x 치환할 수가 있잖아. 아, 그래가지고 일 차항 기준으로 이렇게 두 개씩 묶어서 전개하는구나. 자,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겠죠. 전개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자, x 플러스 육이고요. 자, x 플러스 사입니다. 자, 한 번 더 전개할게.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사 이렇게 처리할 수 있고, 다시 한번 x자리에다가 얘를 역으로 대입을 해주게 되면은 나머지 식도 계산할 수가 있을 거야. 자, 여기까지만 할게. 자, 그래서 일 차항 기준으로 해가지고 공통 부분을 묶어내고 치환해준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팁 두 개까지 적어봤죠. 자, 예제들이 있고 문제들이 있는데, 자, 예제들이 예제 이 번, 예제 이 번까지만 하고 이제 오늘 마무리할게. 예제, 예제 삼 번은 다음 시간에 하자. 자, 예제 이 번이에요. 자, 다음 식을 전개하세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얘들아, 여기 위에 있는 식을 한 번 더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 자, 위에 있는 식이 이렇게 있는데요. 자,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 돼. 어떻게 생각을 해주면 되냐면은, 자, 우리 선생님은 위의 식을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동그라미, 세모, 네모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 그러니까 동그라미랑 세모랑 네모가 이렇게 더해져 있는데 전체 제곱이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A, B, C 문자가 이렇게 친절하게 한 개씩 있지 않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 자리에다가 뭐 이에이라든지 B 자리에다가 뭐 마이너스 사 비 뭐 이렇게 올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면은 어쨌든 똑같아요. 여기에 동그라미가 있고 세모가 있고 네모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어쨌든 우리가 하고 싶은 거는 동그라미를 제곱해주고 세모를 제곱해주고 네모를 제곱해준다. 뒤에는요, 두 배의 동그라미랑 세모를 곱해주고 두 배의 세모랑 네모를 곱해주고 두 배의 네모랑 동그라미를 곱해준다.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자, 그럼 내 예제 이 번도 똑같이 할 수 있겠지. 자, 그리고 우리가 공식을 쓸 건데 공식 써서 풀이하면 이렇게 된 거예요. 얘를 동그라미, 세모, 네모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자, 그럼 잘 생각해보면 맨 앞에는 동그라미 제곱이죠. 동그라미 제곱, 그 다음에 세모 제곱, 그 다음에 네모 제곱인데, 그럼 정확히 쓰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쓰는 거야. 되겠지? 플러스 두 배의 동그라미 세모 A, B 이렇게 쓰시고요. 플러스 두 배의 비씨지. 그럼 B는 그대로 쓰는데 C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일이 곱해져 있겠다. 이렇게 쓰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그 씨에이죠. 두 배의 씨에이인데 마이너스 일에 그 다음에 A 이렇게 쓰면 되니까, 그럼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일이고 플러스 이에이비고요. 여기 뒤에는 마이너스 이비 이렇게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에이. 자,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얘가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 이 번도 볼게요. 이 번도 얘들아, 선생님이 아까 얘기를 해줬어. 자, 어쨌든 계산을 할 건데 계산하면 어떤 식으로 될 거냐면은 음. 어, 일단은 얘가 이제 그 곱셈 공식에 해당하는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되겠지. 근데 일단 볼게요. 어떤 식으로 파악하냐. 앞에 거를 제곱하면은 어, 앞에 게 되고 뒤에 거를 제곱하면은 뒤에 게 돼요. 어, 되고 있지. 그 다음에 보면 가운데 있는 항을 보면요, 두 개를 곱한 다음에 부호를 반대를 해준다. 두 개를 곱한 다음에 부호를 반대를 해주니까 어, 얘가 되잖아. 어, 그럼 곱셈 공식이 되겠구나. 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자, 그럼 삼 차식이 나오게 될 건데 앞에 거 세제곱인 거야. 자, 그럼 이에이의 전체 세제곱이고요. 그러니까 뒤에 거 세제곱, 뒤에 거 세제곱. 그러니까 일 차식이랑 삼 차식이 되게 닮아 있는 거지. 그 다음에 부호는 뭐냐면은 일 차식의 부호를 따라간다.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일 차식의 부호와 삼 차식의 부호가 항상 일치하게 될 거야. 그래서 팔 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비 세제곱, 얘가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 선생님 진짜 되나요? 어떻게 확인하나요? 어, 진짜 전개해가지고 확인할 수도 있어. 자, 전개해서 확인하는 거는 풀이에 써놨으니까 직접 해보도록 합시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오늘 수업할 건데요. 자, 오늘 많은 내용들 얘기를 했어. 자, 앞에서부터 이렇게 쭉 보면은 자, 다항식의 곱셈과 나눗셈. 자, 곱셈은 자, 이 순서로 이루어진다. 분배해서 전개한 다음 동류항 계산한다. 그러니까 첫 번째 내용이었고, 다항식의 곱셈에 대한 성질이에요. 자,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을 통해서 계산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다. 자, 이쪽 부분도 필기를 꼭 해두, 해두도록 합시다. 자, 곱셈 공식 첫 번째였지. 중학교 때에서 배웠던 건데, 자, 이게 어쨌든 합차 공식들도 있었고, 자, 여기 공식들은 다 외워서 사용해야 돼요. 다 외워야지 문제를 풀 수가 있다. 자, 어쨌든 오늘 핵심적인 부분은 곱셈 공식 이 번이었어요. 이제 고등학교 와서 처음 나오는 부분들인데, 자, 정확하게 암기를 해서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손으로 직접 써면서 우리가 외워봐야 돼. 자, 팁 일 번. 큰 수를 계산할 때 치환해서 한다. 공통 부분은 치환해서 한다. 자, 일 번 케이스, 이 번 케이스 다시 돌려보면서 자, 이해하도록 합시다. 네, 여러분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 거예요. 자, 문제 사 번, 삼 번까지 스스로 풀어보도록 하세요. 자, 다음 시간에는 자, 예제 삼 번 곱셈 공식의 변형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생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